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R과 RStudio를 설치하고 R Markdown을 사용하기 위한 환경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실습은 맥북으로 어, 할 예정이고요. 윈도우 기반 컴퓨터도 큰 차이가 없을 것이기 때문에 어, 윈도우 오에스를 쓰시는 어, 분들도 어, 이 영상을 참고해서 어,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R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위에 있는 주소창에 rproject 닷 오알지를 들어가시면 먼저 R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Get Started에서 Download R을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 나라가 있는데요. 여기서 내려가서 코리아를 찾아서 어, 적당한 주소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네, 이렇게 오에스별로 설치를 할 수 있는데요. 어, 지금 맥북으로 어, 하기 때문에 Download R for Mac 오에스를 어, 클릭하겠고요. 윈도우 기반을 쓰는 음, 사용자께서는 Download R for Windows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Download R을 누르면요, 설치가 됩니다. 어, 저는 미리, 미리 어, 다운로드를 받았고요. 아, 설치가 되는 게 아니라 다운로드가 되죠. 그래서 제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어, 아래에 보시면 어, R 피케이지 파일이 있습니다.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어, install을 하겠냐는 문구가 나오고요. 네, install을 누르고요. 네, 설치를 시작합니다. 네. 음, 계속 continue를 눌러주고요. 동의를 하고요. Install 누르고 비밀번호를 네, 입력하고, 아, 이 비밀번호는 제 어, 노트북의 비밀번호입니다. 비밀번호가 없는 분들은 비밀번호 입력이 필요 없고요. 네, install이 다 어, 성공적으로 설치가 됐네요. 네, 그러면 어, R이 설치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보시면 네, 여기 R이 생겼네요. 한번 눌러 볼까요? 네, R을 누르면 R이 실행이 될 건데요.
네, R 콘솔이 나왔죠. 어, 그런데 이제 우리는 RStudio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네, R은 이제 닫고요. 자, 다음으로는 RStudio를 설치하겠습니다. 네, RStudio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역시 왼쪽 상단에 알스튜디오 닷컴을 접속을 하시고요. 여기서 Get Started 누르겠습니다. 어, 아니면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를 누르고요. 네, 그럼 여기서 보면 네, 무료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 free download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맥북을 사용하는 경우 download RStudio for Mac이 나올 것이고 윈도우 사용자는 for Windows가 나올 것입니다. 이것을 누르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고요. 어, 저는 미리 다운을 받았기 때문에 네, 그 폴더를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RStudio 디엠지 파일이 있고요. 더블 클릭을 해서 RStudio를 네, 애플리케이션에 담겠습니다. 네, 담아진 것 같고요. 어, 아직 안 담아졌나? 음, 아, 예, 담아졌네요. 네네네. 그래서 어, 찾아보겠습니다. 어, 애플리케이션을 보겠습니다. 네, 여기 RStudio가 생겼네요. 네, 그러면 이제 R 설치가 됐고 그 다음에 RStudio가 설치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보면 이제 RStudio가 나올 것이고요. 네, 이런 부분은 네, 동의로 설치를 해주고요. 어우, 제 배터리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네, 일단 그 부분은 이제 어, 일단은 설명은 패스하고요. 자, 이제 RStudio 환경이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은 음, RStudio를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어, 보시면 음, New 파일에서 R Markdown이 있습니다. 이 R Markdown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클릭하면요. 네, Markdown이 실행이 되려고 하는데요. 음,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어, 필요한 패키지가 있습니다. 이때 yes를 누르고요. 네, 그러면 어, R Markdown에 필요한 패키지를 어, 이렇게 설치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한 이십여 초가 소요가 되고요. 네, 이제 패키지가 네, 거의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 설치가 됐고요. 자, 그럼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타이틀은 네, 네, 그 뭐라고 할까요? 뭐 스타트라고 할까요? 하고 이제 어, 이것을 작성하는 사람은 예를 들면 삼도라고 하고요. 날짜는 이렇게 하고요. 보면 에이치티엠엘과 피디에프와 워드가 있는데요. 일단 에이치티엠엘의 Markdown을 사용하는 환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어, 첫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혹시 글씨가 작다면 음, Tools, 어, Tools에서 네, 그, Global Option에서 Appearance 가면 이제 글씨 크기를 어, 크게도 할 수 있고요. 작게도 할 수 있고요. 십일 크기로 폰트로 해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네, 다시 리스트, 어, 다시 시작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것은 개별적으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제 어, Markdown 초기 어, 예시 코드가 나와 있는데 이걸 실행을 위해서는 여기 위에 중간에 있는 Knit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R Markdown을 설치해야 된다고 나오고요. 일단은 저는 document에 스타트라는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여기 접근 허용을 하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코드는 예시 코드인데요. 이거를 실행하기 위해서 중간에 있는 중간 위에 있는 Knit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HTML 파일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네, 오늘 날짜와 어, 작성자 그리고 R Markdown 코드와 또 그래프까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이렇게 따로 창에 나와 있으니까 불편하죠. 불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보통은 어, 환경을 설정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어, 설정 창에서 음, Preview in 어, Viewer Pane과 어, Chunk Output in Console 어, 이쪽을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훨씬 어, 사용하는데 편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케이니트로 실행을 하면 이렇게 바로 viewer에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어, 이 markdown이 나와 있죠. 보고서가. 이것을 더 크게 보려면 최대화를 시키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작성이 됐다면 markdown 파일이 저장이 될 텐데요. 한번 찾아보면 음, document에서 start라는 알엠디, 어, R 마크다운의 약자입니다. 알엠디는 이것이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HTML, 아, 이것은 이제 R Markdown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 start HTML 파일이 이제 보고서 형식으로 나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눌러보면 HTML 파일 이렇게 실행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오늘은 어, R과 R Studio를 설치를 했고 또 Markdown을 사용하기 위해서 어, 패키지를 자동으로 설치하고 어, 에이치티엠엘의 어, 어떤 보고서 형식을 어, 출력하는 어, 그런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네, 또 markdown을 만들기 위해서는 new file에서 R 마크다운을 눌러서 또 새롭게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네, 어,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